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 바로 나다! 응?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 잇몸을 싫어하는 쿠키가 있을 리가 없지. 뭐? 내가 재수 없다고? 잘못 들은 건가? 내 고국만큼은 아니지만 이 왕국도 꽤 멋있더군. 나쁘지 않은 것이야. 공화국의 기사단은 그야말로 최강이라고 할 수 있지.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르지. 빛과 가문이 날 수호한다. 꼭 밤을 샐 만큼 노력해야 하나? 굳이 치열하게 할 필요는 없지. 적당히 해도 될 것 같네만. 밤을 새가며 노력하지 않아도 충분하다고. 그렇지 않나? 빛의 가호! 시작된 이상 물러서지 않는다! 빛이 이 전투를 축복한다. 빛의 가호와 내가 있으면 우린 반드시 승리한다. 승부는 정정당당하게 노력해야 하는 것 아닌가? 전투 준비 중에는 공격하지 않는 게 예의지. 정면에서 상대해주지. 아직 포기하지 마라. 힘들다면 쉬어가도 좋다. 좋은 싸움이었다. 승리 연회는 준비됐겠지? 음악에 맞춰 망토를 휘날릴 시간이군. 내 덕분에 난 훨씬 더 완벽해졌다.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지. 완벽하지 않다고? 자넨 농담에 재능이 없군 그래. 오늘도 기사단장하기 좋은 날이군. 여유롭게 순찰이나 해볼까? 빛은 나와 함께한다. 내가 바로 빛이 선택한 기사다. 빛의 선택은 틀리는 법이 없지. 그대들에게는 노력만이 빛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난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지. 포기하고 싶은 기분이 뭔진 모른다만 기분 나쁠 것 같긴 하군. 너라면 솔직한 심정을 말해줄 것 같군. 내게는 특별히 내가 솔직한 평가를 해주는 직책을 맡기도록 하지. 재수 없더니 그게 지금 할 말인가? 곤란한 일이 있다면 말해주겠어? 쿠키런 킹덤.